여러분은 수십, 수백 개가 되는 승무원 면접 기출 질문에 대한 답변 어떻게 숙지하고 계신가요? 첫 번째, 중요한 빈출 질문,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만 달달 외운다. 두 번째, 다 외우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하지만 면접장만 가면 외운 답변이 그대로 나오지 않는다. 세 번째, 다 외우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숙지가 잘 안 된다. 그래서 하나의 답변을 만들어 두고 비슷한 질문에 돌려서 쓴다. 네 번째, 키워드, 키워드 해서 키워드로만 외우려고 한다. 하지만 면접장에 가면 역시나 키워드 말고는 백지가 된다. 여러분은 이 네 가지 유형 중에 어떤 쪽에 속하시나요? 저도 예전에 승무원 준비할 때 다 해봤던 방식인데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면접 답변을 숙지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맞는 분들도 계시고 맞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참고 한번 해보시고 나에게 맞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면접 답변 숙지에 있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답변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게 제가 했던 답변 숙지 방법입니다. 일. 답변 만들기. 이. 만들어진 답변을 말로 계속 내뱉으면서 자연스럽게 문장 교정하기. 삼. 다음날 보면 그 문장이 어색해서 또 고쳐보기. 사. 키워드 짜기. 오. 키워드 짠 다음 키워드를 생각하면서 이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보면서 문장 끝맺음하는 연습 무한 반복하기. 일단 저는 답변을 깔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하나도 틀리지 않고 정해진 답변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아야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질문이 나오면 답변을 만들고 외우기를 반복합니다. 만약 외운 답변을 틀렸다라고 하면요. 한숨부터 나면서 다시 외우기 시작해요. 그렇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달달 외웠는데 면접에 가니까 너무 떨려서 그대로 나오지 않고 얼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있고 나니까 외울 거면 더 제대로 외우자라는 생각이 더 강해졌었어요. 그러다가 면접에 갔는데 더 열심히 외운 만큼 답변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을 할 수 있었어요. 너무 기뻤죠. 결과는 광탈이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을 텐데요. 오히려 더듬었을 때 최종 합격을 했었어요. 그러면 답변을 외우지 말고 더듬어야 하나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유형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 승무원 준비를 했을 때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가 중요하다고 해서 이것만 정말 달달 외웠어요. 웬걸 면접에 갔더니 자기소개는 어떻게 외워서 답변을 잘 했는데 준비하지 못한 다음 질문에는 어더더 하다가 끝이 나버렸어요. 질문에 끝맺음도 못한 채요. 그렇게 되면 면접관님의 입장에서는 아, 자기소개는 외웠는데 이 질문은 외우지 않은 본인의 모습이구나 라는 생각이 바로 드시겠죠?
그리고 요즘은 면접관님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외운 거 말고 진짜 준비 안 한 걸로 제발 말해주세요 라고 하시죠. 그러다가 또 외운 걸 말하면 안 좋아하시기도 하고 준비 안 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자연스럽게 말하자니 더듬을 것 같고, 여기에 이제는 또 이력서 기반 질문이 아니라 면접과는 전혀 상관없는 질문도 나오기 시작해요. 집안일 중에 싫은 것 같은 것들이요. 이런 돌발 질문들 대체 왜 하시는 걸까요? 게다가 또 다른 항공사 면접에 갔었는데 자연스럽게 라는 걸 생각해서 답변 숙지를 하지 않고 준비를 안 해서 간 적도 있었어요. 그랬더니 면접이 아닌 너무 편안한 제 말투가 나와버린 거예요. 평소에 제가 사용하는 말투나 언행이 차분하고 상냥하고 따뜻한 말투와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말하는 말투도 귀에 잘 들린다라고 주변에서 말씀은 해주시지만 실제로 만나면 아닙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언행이나 말투에 신경을 쓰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이런 경험이 있고 나서 생각을 했어요. 아, 면접 답변은 꼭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답변을 하나씩 준비해보기 시작했는데 면접장에 가니 외운 그대로 말이 나오지 않고 중간중간 빼먹은 적도 있었고요. 완벽하게 외우고 깔끔하게 면접을 잘 봤다 했는데도 광탈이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면서 깨닫게 된 건요. 답변을 숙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면접은 내가 외운 걸 제대로 말하는지 확인하는 시험도 아니고 발표도 아니고 면접관님과 진짜 대화를 해야 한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게다가 나의 좋은 점만 계속해서 포장한 답변을 가지고 저 뽑아주세요 하는 것도 아니라는 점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변도 하나하나씩 달다 보니까 외워야 할 답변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덜 외우고 싶어서 비슷한 질문들에는 하나의 답변을 가지고 돌려쓰기 시작했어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 체력 관리, 취미는 하나의 답변으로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 방식은 자칫하면 동문서답이 될 수도 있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사용하지는 말아주세요. 물론 이 방법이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지금도 어느 정도 제대로 된 답변에는 유사한 질문, 예를 들어 강점이나 내가 뽑혀야 하는 이유 등등에는 하나의 답변을 만들어 두고 상황에 따라 변형해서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 다음 제가 선택했던 것은 바로 그렇게 들어왔던 키워드화였어요. 저 같은 사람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아야 마음이 편안하지만 면접 경험을 통해서 더 이상 정확하게 틀리지 않고 말한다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하지만 질문 하나하나 키워드만 생각하고 끝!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키워드만 생각나고 그 다음은 어더더가 되는 상황이 또 발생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요, 답변 정리를 하면서 키워드를 만들어 두고 문장을 완성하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나의 강점이 감정 기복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걸 바탕으로 답변 정리 타이핑을 해두는 거예요. 그런 다음 질문 옆에 키워드를 써두는 거죠. 감정 기복이 없음이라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말로 내뱉어 봤어요. 저는 감정 기복이 없는 편입니다. 저는 감정 기복이 없는 것이 저의 강점입니다. 저의 장점은 감정 기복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제외한 나머지는 계속해서 변형해서 말해도 당황하지 않게끔 연습을 했어요. 거기에 문장을 끝까지 완성시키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답변 숙지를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만든 국내 항공사용 답변을 외항사 면접에도 적용을 시켰습니다. 예를 들면요, 노력하다라는 영어 표현에는 try to가 있어요. 이걸 try to 하나만 표현하지 않고요, strive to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나가 아닌 여러 개로 이야기해보려고 하고 답변과 동시에 이미지도 챙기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답변이 숙지가 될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결국에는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답변을 숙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강점과 경험을 잘 아는 사람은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답변 숙지 방법도 결국에는 나의 어떤 부분을 이야기해 볼지 혼자서 정리해보고 수정하는 시간을 스스로 가져본 덕분에 말로 내뱉고 숙지하는 연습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이미 한 번 내 생각이 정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숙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답변 정리는 무조건 열심히 해주셔야 해요. 끝마치기에 앞서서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처음에 답변 만드는 방법 살짝 보여드린다고 했었죠? 이걸 살짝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제가 플래티넘 크루에서 진행하고 있는 답변 피드백이에요. 필수 질문들에 대해서 크루분들에게 답변을 받아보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을 답변이 될지 저 역시도 계속해서 고민하고 다음날 일어나서 다시 확인해보면 좀 어색해요. 그러면 또다시 수정하고 읽어보고 이런 작업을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 하나를 만드는데 못해도 세 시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합격한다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차별화된 답변이 나올 수 있을지, 어떤 식으로 꼬리 질문이 나올지, 답변 방향성은 어떻게 가지고 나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알 수도 있고 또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하나의 답변을 만들 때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리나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혼자 만들어도 보고 한번 수정도 해보고 읽어도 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답변 숙지까지 하셔서 승무원 면접에서 답변만큼은 정말 다른 지원자와는 차별화된 답변으로 면접관님들의 관심을 받아서 최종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승무원 면접 준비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